체결 방식은 일반 체결 방식과 탄성 체결이 있는데, 탄성, 우리가 이제 레일의 충격이 가해지면은 레일하고 침목의 체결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일반 단순하게 우리가 스파이크라고 하는 개못, 즉 목침목에 구멍을 뚫어서 함마로 박는 이런 이제 개못 형태가 있고, 그 후에 이제 체결을 강화해서 나사 스파이크식 기계를 돌려서 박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일반 체결 방식입니다. 그냥 가장 단순하죠. 지지력 잡고 벽 싣고, 나사 스파이크는 지지력을 증대해서 스크류 스파이크도 하죠. 나사식으로. 근데 반대로 탄성 체결 장치는 레일에서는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즉 열차 중에서 고주파 진동을 흡수 완화하기 위해서 탄성이 있는 이러한 그러한 이런 나사나 개못이 아닌 클립과 타이 패드를 동시에 체결을 해서 탄성을 받아주는 그런, 그래서 단탄성이 있고 이중탄성 체결인데, 요거는 여기에 합성수지에 타이 패드를 넣는 이런 형태의 체결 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탄성 체결이라는 거는 여기처럼 스파이크가 아닌, 요거는 이제 펜드롤식이고 이거 버슬로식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런 것들이 이제 탄성 역할도 하지만 여기에 또 이제 밑에 합성수지 패드도 집어넣고 해서 탄성, 말 그대로 탄성을 이제 나사 스파이크나 스파이크처럼 단순 체결이 아닌 탄성 체결을 한다는 얘기죠. 레일 압력에 따른 레일 안전성을 얻을 수 있고, 탄성 체결을 함으로 인해서 그런 체결구 또 패드를 이용해서 열차의 진동과 충격을 흡수 완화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레일의 복진, 밀림, 그 다음에 횡압력에도 유의하게 저항한다. 또 타이 패드를 사용하면서 침목 수명을, 타이 패드라는 거는 이제 레일 저부하고 침목 닿는 면이 굉장히 작죠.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합성수의 패드를 넣음으로 인해서 충격을 완화시키기 때문에 충격의 박힘이라든가 충격을 완화시키줌으로 인해서 침목의 수명을 연장할 수가 있다. 또 탄성 체결을 함으로 해서 개간 틀림이라든가 경사, 마모 등에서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고, 높은 진동수의 진동 흡수되기 쉬우므로 어쨌든 궤도의 동적 틀림을 경감시키고, 그로 인해서 궤도 부수 노력의 절감과 소음, 중요한 건 소음이죠. 충격에 의해서 탄성 체결함으로 인해서 소음 흡수가 가능하다.
그래서 콘크리트 침목, 콘크리트 도상에는 우리가 자갈 도상하고 다르게, 목침하고 다르게 탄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탄성 체결을 통해서 탄성 부족을 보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탄성 패드, 레일, 보이진 않지만 이 부분이죠. 레일 저부하고 침목 상면에 이런 합성수지의 타이 패드를 넣음으로 인해서 레일의 충격을 침목으로부터 좀 완화시켜서 그런 충격도 흡수하지만은 레일과 침목 사이에 또 절연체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절연 효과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탄성 체결 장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개간, 게이지라고 하죠. 개간, 게이지. 우리가 이제 궤도 일정한 우리 표준 개간, 우리가 이제 개간이라면은 우리 이제 레일 두 부면으로부터 14mm 하방, 우리가 레일 형상이 이렇게 쓰면은 우리가 레일 두 부면이라 그랬죠. 두 부면, 두 정면. 여기서부터 14mm 하방이 레일하고 차륜하고 닿는 단면, 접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반대편 같은 지점까지 최단거리, 이건 우리가 직각으로 했을 때 이렇게 누가 있으면은 게이지로 해서 직각으로 했을 때 이게 최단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14mm 하방에 마주보는 거리, 그러니까 내측간 최단거리, 이 최단거리가 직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기울어지면 개간이 커지니까. 그 다음에 세계 각국 UIC, 국제철도연맹, 프랑스 파리에 본부를 두고 있는 대부분의 국가들은 표준 개간을 쓰고 있어요. 약 세계적으로 한 70%가 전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표준 개간을 쓰고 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이거보다 큰 거를 우리가 관개 브로드 게이지라 그러고, 이거보다 작은 거를 narrow gauge라 해서 우리가 협개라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표준 개간을 쓰지만은 옛날에 협개가 있었죠. 수인선에 있었는데 그게 이제 없어졌고, 관개는 러시아, 인도 이런 데서 정하고, 협개는 뭐 일본이나 베트남, 뭐 동남아에서 쓰고, 이중개간은 레일을 세계에서 개간이 서로 다른 차량 운전해서 개간, 네, 뭐 이런 내용들인데, 이거는 뭐 복잡한 구조이기 때문에 쓰지 않는, 그래서 표준개간, 관개, 협개. 우리 표준개간 1435mm 보다 큰 게 관개, 작은 거는 협개, 이렇게 구분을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표준개간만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표준개간을 더 큰 걸 관개라 그러고 더 작은 거를 협개라고 하는데, 그 장단점, 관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개간이 넓다 보니까 고속에 유리하면 고속주행이 가능하고 주행 안정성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동요 차량, 그 다음에 수송력 증대했는데, 또 협개는 건설비, 아무래도 이제 개간이 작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노반, 토공이나 교량, 터널 규모가 작아지다 보니까 건설비와 유지비가 절감이 되고, 산악지대는 아무래도 이제 곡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건 선정이 용이한 그 곡선 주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서로 강계하고 협계의 장점이, 우리나라는 사실은 강계도 없고 협계도 없기 때문에 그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cant, 이제 곡선에 해당되는 내용들인데, 곡선의 중요한 부분은 우리 앞에서 완화 곡선 했지만 이제 cant는 도대체 뭐냐? 우리가 이쪽 방향으로 곡선이 있으면 곡선 외측으로 원심력이 작용한다는 얘기예요. 내측으로는 뭐 구심력이라는 의미가 없고, 이런 쏠림이 일어나면은 일단 승차감이 안 좋고, 쏠림 현상 때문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밀기 때문에 레일 마모가 많이 일어난다 그랬죠. 특히 이제 곡선의 외측에는 뭡니까? 편마모가 많이 일어난다 그랬죠. 자꾸 외측에. 그러면 이제 궤도 재료도 자주 바꿔야 되고, 또 궤도 틀림이 자꾸 일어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원심력을 완화시키기, 심한 경우에는 이제 차륜이 레일 위로 올라타서 탈선할 수도 있기 때문에 원심력을 줄여줘야 된다. 그래서 곡선상을 주행할 때 차량의 원심력을 줄여줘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게 내측 레일이고 외측 레일이면은 외측 레일을 이만큼 높여주는, 그래서 중력의 중심이 개간 밖으로 벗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내측 레일을 기준으로 해서 외측 레일을 높여주는 건데, 이걸 고저차로 우리가 cant라고 표현을 하죠. Cant. 곡선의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cant란 뭐냐? 차량의 곡선부 원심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원활하게 통과하는 안쪽 레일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쪽 레일을 높게 만든다. H. 여기는 H를 표현하지만 이게 C죠. 그럼 공식은 11.8 곡선 반경 속도의 제곱, 그 다음에 부적 cant 조정. 이 공식에 따라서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고 곡선 반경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곡선 반경이 작을수록 cant량은 커지는 거죠. 반비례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곡선 구간을 원활하게 통과하기 위해서 곡선 구간에 설치하는 직선 구간에 해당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내측 레일을 기준으로 해서 외측 레일을 이 공식에 의해서 일정 높이만큼 높여주는 거, 요거를 cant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곡선에 관계되는 걸로 이제 slack이라는 게 있는데, slack이라는 거는 이제 곡선에 관계되는 얘기죠. 곡선에서 차량이 원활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외측 레일을 기준으로 해서 확대시키는 거. 즉 선로가 두 개가 좌우가 있는데 cant는 내측 레일을 기준으로 바깥쪽 레일을 높여줬지만 slack은 내측 레일을 바깥쪽으로 이만큼 넓혀주는. 그래서 이거를 왜 하느냐 하면은 철도 차량은 자동차하고 다르게 고정 대차가 고정이 돼 있다 보니 곡선을 원활하게 통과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앞바퀴하고 대차, 이걸 대차라고, 앞바퀴하고 뒷바퀴 차라리 고정축거라고 하는데 이 길이를 제한을 했죠. 그래서 일반 철도는 3.76, 지하철은 2.10 이렇게 이게 길면 길면 좋지만은 너무 앞바퀴하고 뒷바퀴가 너무 길면은 곡선을 원활하게 통과 못하기 때문에 고정축거를 제한을 둔 거고, 여기에 원활하게 통과하기 위해서 이만큼 넓혀졌다. 어떻게? 여기에 공식에 따라서 R분의 2400, 이건 조정치. 이거는 이제 우리 혼용열차가 다니는 일반 철도 구간에 속도가 빠른 여객열차하고 속도가 느린 화물열차를 고려해서 조정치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slack을 0에서 15mm까지 뭐 안 줄 수도 있고 크게는 15mm까지 할 수 있다. 그래서 곡선 방향에 반비례하죠. 이거는 이제 slack 양은 이렇게 조정을 해서 고정 차축거리, 가동 이런 거를 고려해서 이제 결정을 하는 건데, 결국은 이제 우리가 완화곡선도 그렇지만은 완화곡선은 곡선과 직선을 원활하게 통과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 slack은 cant와 slack은 곡선을 원활하게 주행하기 위해서, cant는 원심력, slack은 고정축, 철도의 특성이 고정축 때문에 개간 내측을 확대한다. 이렇게 곡선에서 꼭 알아야 될 부분은 완화곡선, cant, slack 이 세 가지는 꼭 숙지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축 한계라고 이렇게 그림에 나와 있듯이, 건축 한계는 차량의 안전운행을 위해서 그 공간, 가상, 어떻게 보면 터널이나 이런 데는 명확하게 놨지만 일반 구간에는 보이지 않는 일정 거리를 정해서 이 구간 안에 어떠한 인력이나 장비, 어떠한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열차 운행에 지장을 줄 수 있는 범위, 한계가 건축 한계다. 그러니까 차량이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개도에 설정한 일정한 공간을 우리가 건축 한계라고 표현하는데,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건축 한계.
폭은 전체가 4.2m하고 좌우로 2.1m씩, 이게 라이닝 끝부분이죠. 높이는 전차선이 없는 경우에는 5.15, 전차선이 있는 경우에는 6.45. 그래서 폭, 높이 이렇게 이제 건축 한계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침범하게 되면 위험하다. 작업도 하지 말고. 그래서 그뿐만이 아니고 이제 여기 레일에서 승강장 높이도 여기서 레일면으로부터 일반 승강장은 50cm, 그 다음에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승강장이라죠. 1.15 바로 지하철 바닥하고 승강장 높이 가지고, 이거는 적하장, 재료 지금 많이 없어졌는데 재료 적치장에 보면 이제 높이를 높게 뭐 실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선로 중심으로부터 승강장 연단까지의 거리 1675, 일반 승강장은 승강장 부분까지 궤도 중심에서 1675, 고승강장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1700, 이런 것들이 다 건축 한계에 포함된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이제 직선상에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럼 곡선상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건축 한계를 확대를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차가 지나갈 때 이게 이제 직선 같으면은 그냥 그렇게 가는데 이쪽 레일을 놓고 이렇게 놨다. 그러면 차가 이렇게 기운다는 얘기죠. 이렇게. 결국은 이 부분을 또 확대를 해야 되는데, 곡선 구간에 얼마만큼? R분의 5만만큼, 전동차에는 R분의 2만만큼 더. 그래서 500, R500이다 그러면은 100mm가 되는 거예요. 100mm. 철도 단위 밀리미터니까. 그러면은 10cm만큼 여기를 더 확대를 해야 된다. 이게 이제 곡선부에 해당되는, 직선부에는 일정하지만 곡선부에는 캔트에서 차가 기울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폭을 이쪽으로 더 넓게 잡아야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2.1이면은 10cm를 더하면은 뭐 2.2 이렇게 더 넓게 차가 그만큼 기울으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뭐 가공 전차선, 열차의 뭐 에너지 공급이라든가 이런, 우리가 이제 이게 가공 전차선이죠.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여기를 벗어나서 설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득이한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건축 한계 내에도 설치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곡선부의 건축 한계 확대는 R분의 5만이고 전동차 구간은 R분의 24,000이다. 이게 이제 건축 한계와 곡선부에서 기울기에 따라서 건축 한계를 확대해야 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